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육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사 번의 산마신차 달아납니다. 오 번 그린와트와 바깥쪽 육 번 천지광풍이 이 위권 도약해 나오고 칠 번 블랙펀치와 십일 번 금화키튼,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도 앞선에 가세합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안쪽 자리를 잡았습니다. 육 번 천지광풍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바깥쪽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과 오 번 그린와트가 삼, 사 위권, 안쪽에 이 번 베스트타임이 오 위로 따라붙습니다. 십일 번 금화키튼이 육 위로, 칠 번 블랙펀치와 십 번 문학스트롱이 칠, 팔 위권 달리는 가운데 팔 번 엉클베리 하위권 이끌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사 번 포에버드림입니다. 멀로 기수 함께하는 사 번 포에버드림과 육 번 천지광풍 김용근 기수입니다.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접어드는 사 번 포에버드림, 육 번 천지광풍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이 안쪽 자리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거리차 더욱더 벌려내는 사 번 포에버드림과 추격하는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입니다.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이 걸음을 내면서 순식간에 격차를 좁혀냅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이 맛이 자여유가 있는 사 번 포에버드림입니다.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 기세가 좋습니다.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설 듯 안쪽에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서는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, 십이 번 사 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고 십 번 문학스트롱까지 십이 번 사 번 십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종반 탄력적인 걸음으로 거리차를 크게 좁혀냈던 십이 번 와일들리 로맨틱, 거친 발걸음으로 이번 경주 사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서면서